안녕하세요. 남양주 AB모터스입니다. 금일 시공된 차량은 NQ5 스포티지 신형 차량이고요. 오늘 시공된 거는 아이스마트 후측방 경보 그 옵션 두 가지를 이제 작업을 했고요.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아이스마트에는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가장 기본적인 게 근접도어. 가까이 가면 자동으로 열리고 멀어지면 자동으로 잠기고, 그 다음에 후진 시 자동 깜빡이, 저전압 기능과 설정, 저전압 시동까지 됩니다. 우선 문을 닫고 스마트 키를 소지하신 채 그냥 집으로 들어가시면 10초 정도 후에 자동으로 문이 잠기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깜빡이 한번 하면서 문이 잠기고 한 40초 정도 후에 경계 모드 진입이 되면 이제 깜빡깜빡 비상등이 두 번 켜지게 됩니다. 그때 잠금 버튼 두 번을 누르시면 원격 시동이 가능하고, 저전압 설정을 해두시면 전압이 떨어지면 설정한 값에서 자동으로 시동을 켜주게 됩니다. 배터리 방전에 많은 도움을 주겠죠. 지금 깜빡이 두 번 켜졌을 때 잠금 버튼, 이렇게 이제 시동이 켜지게 됩니다. 아이스마트의 가장 큰 장점은 원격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도 유보로 시동을 걸으셨다 하더라도 스마트 키를 가지고 버튼 누르지 않고 가까이 다가서면 이렇게 자동으로 열림 기능이 됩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스마트 키를 차 실내에다 두고 문을 닫으면 안에 내비게이션이 다 켜지면서 시동 대기 모드로 바꾸게 됩니다. 이때 출발을 안 하실 경우에는 다시 시동을 꺼주시면 되고요. 이 버튼으로 꺼주시면 되고, 후진 모드로 들어가면 자동으로 비상등이 점등되고, 시동을 끄고 내리셔서 그냥 집으로 가시면 자동으로 문이 잠기게 됩니다. 그리고 저전압 이제 설정 기능은요, 이렇게 메뉴에 나온 것처럼 트렁크 열림 닫힘 열림 후에 이제 메뉴로 진입이 되면 여기에 저전압 6번의 시동이라고 있습니다. 보통은 한 10분 정도 충전을 해줘야 어느 정도 기본적인 배터리 충전이 되기 때문에 원격 시동 10분에 저전압 시동으로 저전압 설정은 12V로 설정을 해 놓겠습니다. 그러면 트렁크 열림, 잠김, 열림. 부저가 울리게 되면 메뉴로 진입을 한 거고요. 원격 시동은 6번, 트렁크 버튼 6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시간은 3번, 10분. 이제 이렇게 소리가 두 번 울리게 되면 저전압 시간을 10분 동안 유지를 하는 거고요. 시동은
락은 떨어지는 락인가요? 그런 거 아니에요. 오늘도 락은입니다.
메뉴는 8번, 트렁크 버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락이 좋잖아요. 럭키하면서 선물도 가고, 예, 이왕이면 좋은 음악도 신청곡도 받으면서, 예, 락을 좀 찾아봅시다, 여러분. 예, 어떻게 해서라도 락으로 만들어야 돼요. 예.
시동은 3번, 3번.
올해 결혼 14주년, 결혼 14년 중에 외국에서 8년, 코로나로 타지에서 2년 넘도록 떨어져 지내고 있는데 올해도 성육이다 또 떨어져.
다시 열림, 잠김, 열림. 그럼 이제 9번으로 진입하겠습니다.
제가 표현은 자주 못했지만 많이 사랑해요. 또 만나면 어떻습니까? 예, 이런 진심이 오가는 이런 이벤트. 예, 라디오에 사연 보내고 오늘 뭐
그 다음에 11.8V 1번에 설정을 맞춰 놓겠습니다.
세영님,
1번 11.8.
2955님 30대 중반 여성 퇴근길입니다.
최근 5달 이상 아침이 생겼어요.
그러면 저전압 11.8V에 10분간 자동으로 시동이 켜지게 됩니다.
제가 데이트하러
이상으로 요 기타 여러가지 기능들이 있는데요. 요거는 따로 사진으로 정리해서 올려놓겠습니다.
잘 만나.